자, 여러분 이 그림이 무엇인 것 같나요? 네, 그냥 보시다시피 흑인 노예들이 백인에 의해서 팔려나가는 모습인데요. 이와 같이 우리의 역사에서는 이제 흑인이 노예로 차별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흑인들은 왜 차별을 받았을까요? 뭐 이유는 문화적 차이 아니면 뭐 음, 더운 날씨 뭐 등등이 있겠지만 뭐 합리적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뭐 그냥 선천적으로 열등한 것은 아닐까요?
네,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게 편하다고 생각해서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았는데 이제 저희의 주제는 흑인이 정말 선천적으로 열등할까? 그 궁금증에 대해서 해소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선천적으로 열등한지.
그 예로 천오백삼십이 년 스페인 잉카 정복 전쟁을 예로 들겠습니다. 스페인 백육십팔 명 대 어, 피사로가 이끄는 군대였고요. 잉카 팔만 명 아타우알파가 이끄는 전쟁이었습니다. 이 전쟁에서는 스페인이 압도적인 수차임에도 불구하고 잉카를 이겼어요.
네, 스페인이 이긴 이제 이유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제 배나 말처럼 이제 전쟁에 필요한 이제 이동적 수단이 있을 수도 있고 정보 아니면 뭐 정치 체제 뭐 이런 것들 여러 요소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총과 균과 칼이었습니다. 자, 총은 어, 우렁찬 소리와 함께 원주민을 벌벌, 벌벌 떨게 했어요. 빵! 그리고 균은 이제 왕, 왕족을 이제 암살시켰고요. 칼은 어 뭐야? 자, 방패와 함께 이렇게 찢어버렸습니다.
네, 근데 그러한 무기가 이제 발달이 돼 있었잖아요. 그러면 백인은 진짜 선천적으로 좀 우월했기 때문에 흑인보다 우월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일까요? 좀 더 발달을 시킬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는데,
뭐 이유는 저희가 말한 이유는 밥입니다. 뭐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밥이 무슨 어, 그런 이유가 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밥은 snowballing이 엄청났어요. 그리고 뭐, 뭐 모든 것을 만들었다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닌 것이죠.
네, 그 밥의 즉 식량에서는 이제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가축화를 시킬 수 있는 동물, 이제 마인크래프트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닭, 뭐 돼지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작물화 할 수 있는 식물이 있는데 벼나 보리, 감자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다음 세계 지도를 봤을 때 보시면 가축화할 수 있는 메인 어, 그런 종들은 닭, 돼지, 소 이런 것들은 다 유라시아에 분포하고 있고요. 보시면 아메리카나 아프리카 보시면 해봤자 알파카 정도밖에 없습니다.
정말 귀엽죠. 네, 이거 작물화 시킬 수 있는 식물에는 이제 주로 이제 벼, 뭐 그리고 밀, 고구마, 뭐 감자 등인데 이거는 유로, 유라시아에 주로 분포되어 있고 아메리카, 아프리카에는 분포되어 있는 양이 적었습니다. 꽤나 적었어요.
근데 그래도 뭐 작물은 있었겠죠. 아메리카나 아프리카 경우에도 뭐 바나나나 사탕수수 등이 있는데 이 둘 같은 경우에도 뭐 작물화 시기도 늦었고 열량도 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바나나 열량 낮으신 거 아시죠? 다이어트 할 때 드시잖아요.
네, 이제 지리적 요소인데 이제 분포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전파하는데도 이제 지리적 요소가 영향을 끼치는데 아프리카와 아메리카는 세로로 길기 때문에 전파를 할 때 기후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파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이제 전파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
그에 반해 유라시아 지역의 경우에는 세로보다 가로로 깁니다. 가로로 길기에 가축의 어, 전파나 아니면은 그 작물의 전파 등이 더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문명의 번영이 더 잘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지리적 요소 때문에 이제 여분의 식량이 생기고 식량에 대해서 여유가 생긴 쪽은 아메리카나 아프리카 쪽이 아닌 유라시아 쪽에 좀 더 여분의 밥과 이제 식량 쪽에 여유가 생겼다. 여유가 생겨서 이제 좀 더 발달을 시킬 수 있었다.
이 여분의 식량은 굉장한 효과를 냈습니다. 이젠 농사만 짓는 것이 아닌 다른 어, 직업을 가지게 되었고 그 직업으로 인해서 정보 아니면 뭐 언어 이런 항해술 등등이 다 발전되게 되었고 이 그러니까 밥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됐다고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전쟁에서 쓰이는 무기인 총과 칼을 이제 배, 이제 그 유라시아 쪽이 먼저 발달이 됐고 이제 가축으로 인한 균은 여러 살상자를 만들었지만 이제 균에 대한 면역력도 가지게 하는 데 여러 장점도 있었습니다.
그에 반해 원주민, 그러니까 아프리카나 어, 아메리카의 원주민과 부족들은 어, 지금 보시다시피 언어 독자적인 언어 체계도 갖추지 못해서 에이비씨디 그게 뭔데 여기 보이시죠?
네, 에이비씨디 몰라 그냥 우가차카 이거 하는 거예요, 그냥. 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아까 총과 칼을 쓰는 유라시아 이제 백인들과 다르게 원주민들 이거 보세요. 이거 돌 해가지고 이거 무기 이거, 이거 무기라고 그냥 지들이 해가지고 그냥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균을 보시면 그 면역력도 없어요.
주민
균에 대한 면역도 없어서 지금 콧물 찔찔 흘리는 거 보이시죠, 지금?
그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결론은 이제 유전적과 선천적 요인이 아닌
네, 환경적 요인과 지리적 요인 때문에 문화적 차이가 생겼다. 그래서 결론은
흑인은 열등하지 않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그 처음에 아프리카하고 스페인 전쟁 그 사이의 전쟁을 예를 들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왜 그 곡물을 했을 때 지리적 그 차이 봤을 때 아프리카하고 아메리카를 들었나요? 그리고 아까 전에 그림도 원주민을
스페인과 잉카 전쟁이요?
아, 아니요. 아까 전에 아프리카 아니었나요? 잉카였나요?
네, 잉카.
아, 그러면 근데 왜 흑인을 주제로 하는데 왜 아메리카가 나오나요?
아메리카는 원래 인디언과 흑인이 있었습니다.
아니, 원래 아프리카의 흑인이고 아메리카의 그냥 원주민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주민이 원주민을 흑인으로.
원주민이 이제 인디언, 원래 주제가 이제 흑인과 인디언인데 그냥 인디언 넣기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